죄송합니다만 왕자님은 일이 있어 자리를 비우셨습니다. 무슨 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?
병사를 이끌고 즉각 본국으로 귀환하라는 왕명을 전하러 왔소. 우석영이 폐하를 설득해 이 원정을 중지하도록 했소.
<laughs> 그냥 여길 떠나도 된다고요?
그렇소. 헌데 이곳에서 해안으로 나가는 길을 언데드가 장악했다고 하더군. 배로 돌아가려면 다른 길을 찾아야 할 거요.
망할 놈의 언데드, 제군들 숲을 가로지르자.
부대장, 왜 다들 위치를 벗어났지?
왕자님, 폐하께서 우석영의 청에 따라 회군을 명하셨습니다.
우서가 내 부대를 불러들여? 빌어먹을! 병사들이 떠나면 어떻게 말가니스를 잡으란 말인가? 병사들이 해안에 도착하기 전에 배를 불태워야겠어.
그건 너무 심하지 않나?
완전히 불태울 겁니다. 임무를 마칠 때까지 아무도 돌아갈 수 없습니다.